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지난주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라라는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 차서 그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내 생각이나 내 뜻이 아니라 정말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가지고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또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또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되는 이유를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충만해야 주님의 주시는 그 평강과 기쁨 가운데 우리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마귀의 유혹을 받지 않고 나의 교만과 나의 자랑이 아니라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쓸 수 있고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부활의 증인으로 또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으로 왜 우리가 충만해야 되는지 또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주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사도행전 2장의 그 말씀을 우리가 나누면서 이 사순절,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그 능력을 받은 제자들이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특별히 그 사도 베드로가 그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받고 이제 그 유대인들 앞에서 정말 그 예수님을 죽이라고 외쳤던 그 유대인들과 또 자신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유대인들 앞에서 담대하게 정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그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할 때 그 유대인들이 그 말씀을 듣고 이렇게 마음에 찔림을 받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오히려 반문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사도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니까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회개하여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성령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오늘날 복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늘나라에 가는 것, 천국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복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복음의 참된 의미는 이 땅에 살면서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참된 복음이 아닐까 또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성령을 받아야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습니다. 성령을 받고 성령에 충만해야 우리가 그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하고요. 정말 진정한 그런 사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그 계명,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그 계명대로 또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독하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렇게 살지만 사실은 그 말씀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참된 진리를 깨닫는 것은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깨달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셔야만 말씀도 깨닫고요. 또 말씀이 깨달아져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 줄 믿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이면 누가복음 24장 13절 이하의 이야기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 대한 이야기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제자들은 두려움 가운데 있었죠. 그때 무덤을 찾아간 그 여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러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굉장히 낙심이 돼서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그렇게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같이 가시면서 그들에게 그 모세오경과 또 선지자의 글에 담겨져 있는 예수님에 대한 그 글들을 자세히 풀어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때 그들은 고백하기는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때 굉장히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않았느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옆에 같이 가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은 알지 못했죠. 그 후에 그들이 깨닫게 된 것은 함께 이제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고, 그때 함께 식사를 하면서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이렇게 그들에게 주셨을 때 그들이 눈이 밝아져 가지고 아, 바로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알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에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에도 함께 이렇게 구운 생선을 같이 이렇게 나눠 먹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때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세오경과 또 선지자의 그런 글들 가운데 자신에 관한 그러한 이야기들을 자세하게 이렇게 풀어 설명을 하십니다. 그때 그들의 마음이 열려서 성경을 깨닫게 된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14장 26절의 말씀 보면 보혜사 곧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보내주실 그 성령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요, 성경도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성경의 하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야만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말씀을 또 통독하고 또 묵상하고 하지만 정말 우리가 이것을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의 마음 안에 이 주시는 그 성령의 그 은혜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래서 아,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생기고 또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성령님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정말 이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말씀 잘 깨닫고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살면서 순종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성령 받으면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돼요. 정말 하나님과 진정한 그 사귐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 수 없던 인간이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그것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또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그 영을 통해서 하나님과 정말 이제 교제할 수 있는, 주님과 진정한 그러한 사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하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과 우리 주님과 정말 진정한 교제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은 영으로 이렇게 통하는 게 있죠. 영으로 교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죄로 인해서 우리의 영은 죽었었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의 은혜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부활을 통해서 정말 우리 죄가 사해지고 우리는 그 주님이 주시는 그 믿음을 통해서 그 우리에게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고 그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우리의 영이 살아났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니까 우리의 죽었던 영이 깨어나고 우리의 영을 통해서 정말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것, 이런 것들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교제하지만 우리가 영으로 기도 가운데 교제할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것이 정말 복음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구약에서는 정말 대제사장만이 지성소에 1년에 한 번씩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을 대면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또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그런 일을 했죠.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이 성령님을 통해서 언제든지 정말 그 십자가의 그 은혜를 통해서 은혜로 말미암아 그 공로로 인해서 그 성소와 지성소를 갈라졌던 그 휘장이 찢어지고 우리는 언제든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지성소에 들어가서 정말 그 하나님과 진정한 이 나눔과 그 교제를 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이것만큼 정말 기쁜 것이 어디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것, 영생을 얻는 것, 그것을 복음이라고 하지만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과 우리 주님과 진정한 사귐이 없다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의 주시는 그 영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주님과 늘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지 않는다 그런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그 영원한 그 천국이, 그 나라가 우리의 피부에 와 닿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와 사귐을 나누고 계십니까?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가 이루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충만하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깊은 그러한 사귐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것이 우리에게 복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면요, 또한 우리 지체들을 사랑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 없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또한 우리의 지체를, 우리의 교우들을, 우리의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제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려고 해도 우리가 주님이 저희를 사랑한 것처럼 그렇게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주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충만할 때 우리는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사랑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사도행전이죠. 사도행전 그 2장 그 42절 47절 보면 그 성령 받은 초대교회 교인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가를 그렇게 쭉 기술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그 초대교회 교인들은 이제 그 사도의 그 가르침에 따라 그 말씀을 정말 사모하고 그 말씀을 간절히 받았죠. 그리고 나서 그들은 정말 자기 모이기를 힘썼고요. 그리고 같이 모여서 서로 나누고 서로 함께 기도에도 힘쓰는 그러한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 자기가 가진 것들을 또 나눠주기도 하고요. 다 자기의 소유도 팔아서 정말 그것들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졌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그렇게 여겼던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이 임하시니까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 때문에 내 안에서 내 영이 살아나고요. 그 주님의 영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면, 그러면 우리는 정말 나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 지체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요즘처럼 사실 힘든 시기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집에 머물러 있고요. 일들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성령을 임하면 정말 놀라운 그러한 일들이, 초대교회와 같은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한 것은 저희 공동체가 서로를 격려하고 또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돌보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대천덕 우리 예수원 대천덕 신부님 이야기를 가끔씩 하는데요. 우리 대천덕 신부님은 강원도 그 산골 예수원을 설립을 하셨고요. 그곳에서 여러 가지 많은 그러한 중보기도와 여러 가지 사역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 예수원을 설립할 때 그 예수원을 설립한 목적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원을 설립하기 전에는 우리 성공회 신학대학원의 신학원장으로 그렇게 사역을 하셨죠. 그래서 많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성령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시고 많은 그러한 성령에 관한 그러한 이야기를 많이 이렇게 해주셨는데, 학생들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잘 믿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 그렇게 고민하다가 실제로 성령 하나님의 그 임재와 그 성령 하나님의 그 능력을 실제로 보여줘야 되겠다. 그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을 드러내봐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 신학 원장직을 그만두고 정말 강원도 그 산골이죠. 그 산골에 태백에 들어가셔서 예수원을 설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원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정말 성령님의 그 임재와 그 능력을 드러내는 것, 그것을 예수원의 부르심으로 그렇게 사명으로 생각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는 예수원에 이렇게 길이 잘 뚫리고 해가지고 그래도 가기가 쉽지만 1965년도에 예수원이 설립됐기 때문에 그 당시만 해도 이 강원도 태백이라는 그 예수원 거기 그곳은 정말 가기도 힘든 곳이고요. 그곳에서 예수원에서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것, 전도 일을 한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니죠. 그 산골에서 무슨 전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지역에 나가봐도 그렇게 인구 밀도가 별로 없는 그 산골인데 거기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사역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예수원에 찾아오게, 사람들이 찾아오게끔 하고, 그리고 그 예수원에서 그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그 능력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그것을 찾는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곳을 찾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곳에 방문하고 그곳에서 짧은 살았던 그런 분들의 그 간증을 들어보면 정말 놀라운 성령님의 임재와 그런 능력을 경험하고 그분들의 믿음이 자라고, 그리고 정말 그 예수의 그 대천덕 신부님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에 대한 정말 참 많은 이해가 있었다. 참 자기 자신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아주 특별한 그런 시간들이었다라는 그러한 간증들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신부님께서 한국 교계에 미친 영향은 참으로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 저희 교회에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 예배가 참 좋죠. 예, 예전이 있고, 예. 그리고 이 예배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는 그러한 성경 공부 모임과 우리 교제의 시간과 애찬의 시간과 기도의 시간과 이런 모든 시간 가운데 성령님의 임재와 그 성령님의 능력이 드러난다고 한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이 있을까? 예. 정말 생각만 해도 이렇게 마음이 흥분되고, 예. 참 성령님의 임재가 있고 성령님의 능력이 그때마다 이렇게 나타난다면 얼마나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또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도 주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희 교회의 부르심 또한 우리가 정말 밖에 나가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정말 말씀을 선포하고 전도하고 하는 것들이 또 당연히 교회의 사명이지만, 정말 우리가 찾아오는 분들에게 그런 하나님의 그 성령님의 그 은혜와 그러한 능력과 임재를 우리가 드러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은 그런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가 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또 성령 충만해서요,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이러한 이 복음을 누려야 되겠지만, 공동체적으로도 우리가 정말 이 성령님의 임재와 그러한 능력이 드러나도록 우리가 간절하게 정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 이 성령님의 임재와 충만하기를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면서 기도한다 그런다면 성령님께서 저희 공동체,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정 가운데, 그리고 각 사람 가운데, 그 심령 가운데 정말 그 성령님의 놀라운 그 임재와 능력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정말 성령 받기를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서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말 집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골방에서 성령 받기를 간절히 기도하고요. 우리가 정말 이 공동체가, 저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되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복, 복음의 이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성령이 임하시면 정말 말씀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정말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할 수 있습니다. 깊은 하나님과의 그러한 사귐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러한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 지체들을 사랑할 수 있고요. 내 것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 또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또 간절히 기도하기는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더 성령 받기를 간절히 기도해서 우리 공동체가 정말 성령의 공동체, 성령님의 임재와 능력이 드러나는 그런 정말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정말 성령 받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것이 얼마나 하나님 우리의 삶의 중요한 부분인가를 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영이 우리에게 아버지 임하고 충만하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 그 말씀을 바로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 그 말씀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 성령님이 임하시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우리 주님과 진정한 교제와 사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이 정말 주님의 주시는 그 영으로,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정말 성령님이 임하셔서 우리의 영이 충만하면 우리는 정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 지체를 사랑하고 하나님 우리의 것을 나눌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마음이 생길 줄 믿습니다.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저희 각 가정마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아버지 우리 공동체적으로 성령을 부어주시고 정말 그 성제와 성령의 임재와 그 능력이 하나님 각 가정마다 그리고 이 우리 공동체에 드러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저희 교회를 찾아오게 하시고 찾아와서 예배를 드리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 그리고 말씀을 보는 그 과정 가운데 교제하는 가운데 우리가 애찬을 떡을 나누는 그런 가운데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말할 수 없는 그 임재와 그 능력이 그런 가운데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령 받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날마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영이 정말 주님의 영을 통해서 기뻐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 안에서 힘을 얻게 하시고 날마다 정말 주님의 그 말씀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고 정말 주님의 그 세밀한 음성 또한 들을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그 능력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운 이 시절에 우리의 작은 것도 나눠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마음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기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성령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그 성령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하나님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믿는 자들에게 성령 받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바로 깨닫고 정말 이 말씀의 능력대로 살 수 있게 하시고 주님과 교제할 수 있게 하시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그 능력 또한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 고통받는 영혼들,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관계적으로 하나님 고통받고 있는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말할 수 없는 그 십자가의 은혜가 하나님 그들의 심령 가운데 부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서 부활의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이 땅에 하나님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운 그 교회들이 아버지 하나님 다시 성령 받기를 하나님 초대교회처럼 성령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그 능력을 드러내는 성령님의 그 임재를 드러내는 그러한 교회들로 그렇게 이끌어 주시고 또한 세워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